안녕하세요. 오늘도 박지향 시인의 수필 들려드립니다. 제목은 두 여자. 새벽부터 내리던 비가 오전 9시가 지나면서 함박눈으로 변했다. 온 세상이 하얀 설국이다. 오후가 되자 눈은 그치고 남쪽 하늘이 푸른 이마를 드러내었다. 멀리 봉우리마다 흰 눈을 덮은 산들이 오후 햇살을 받아 선명했다. 창문을 열고 산을 내려온 눈바람을 집 안으로 들여놓았다. 그 바람에 토분 가득 심은 수선화가 온몸을 흔들었다. 가녀린 꽃대, 그 끝에 만개한 황금빛 수선화는 차가운 바람에도 꽃잎 한 장 떨구지 않았다. 다만 바람에 몸을 맡긴 채 노란 춤을 출 뿐이었다. 갸냘픈 체구의 그녀 캐롤과 많이도 닮았다. 오늘 기분 어떠세요? 하면 beautiful 이라고 답하고 커피 드세요 하고 커피잔을 내려놓으면 beautiful 이라 답하는 캐롤. 그녀는 하루에도 몇십 번씩 beautiful을 외친다. 81년이란 세월이 보여준 그녀의 세상은 그렇게도 아름다운 곳이었나. 말이란 본디 마음속에 가득 찬 것이 소리가 되어 흘러나오는 것이니. 두어 달 전이었다. 출근부에 사인을 하고 돌아서는데 출입문 옆에 놓인 소파에 앉아있는 캐롤이 보였다. 평소처럼 좋은 아침이에요 하고 다가서서 보니 절대로 좋은 아침이 아닌 것 같았다. 그녀는 울고 있었다. 자초지종은 이랬다. 이곳 retirement home에서는 점심과 저녁은 dining room에서 직원들의 서비스를 받으며 드신다. 아침은 dining room 옆에 위치한 바에서 원하시는 분들에게 셀프 서비스로 제공된다. 갖가지 빵과 주스, 커피와 티가 준비되어 있는데 많아봐야 20분 정도가 이용하신다. 당연히 좌석도 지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무 때고 아무 곳에나 앉을 수 있다.
그런데 캐롤이 먼저 와 앉아있는 사람들의 테이블에 합석하려 하자 누군가 앉지 말라고 했다는 것이었다. 굳이 이유는 묻지 않았다. 할머니 캐롤의 손을 잡고 2층에 위치한 바로 올라갔다. 나는 내가 가진 것 중 최고로 성능 좋은 무기를 꺼냈다. 늘 쓰는데도 효과 만점에 고장도 나지 않는 미소를 앞세워 세상에서 제일 큰 굿모닝을 외쳤다. 그리고는 빌 할아버지 오늘 모자가 정말 잘 어울려요. 안젤라 할머니 스웨터 색상 아주 잘 고르셨네요. 예뻐요. 크리스틴 할머니 오늘 데이트 있으신가 봐요. 머리 하셨네요. 하며 일단 마취를 시킨 뒤 바로 수술로 들어갔다. 우리들의 친구 캐롤이 여러분과 함께 아침을 드시고 싶어 하시는데 반대하시는 분 안 계시죠? 하고는 thank you를 연발하면서 이미 의자를 빼내어 할머니를 자리에 앉혀드렸다. 합석은 시켜드렸지만 돌아서는 내 마음은 씁쓸했다. 150cm나 될까? 자그마한 키에 왜소한 체격의 캐롤은 시야에서 1m 이상 벗어나면 사물의 식별이 어려운 원거리 장님이다. 또래 할머니들보다 10년은 더 늙어 보일 뿐더러 몇 개 없는 치아 때문인지 발음 또한 정확하지가 않다. 손가락은 심각한 류머티즘을 앓고 있다. 울퉁불퉁하게 뼈마디가 붉어져 나오고 삐뚤어져 흡사 고목의 뿌리 같다. 입성은 얼마나 검소한지 6, 7개월 전 입주하면서 입고 왔던 검정색 바지에 보라색 스웨터와 검정색 자켓을 번갈아가며 입는다. 스웨터는 색이 바래고 군데군데 보풀아기가 뭉쳐져 있다. 소매 끝은 낡고 줄어들었는지 비슷한 보라색 실로 뜨개질을 해서 이어내렸다. 요즘 세상에 그런 옷은 구경하기도 쉽지 않다. 그러나 이것이 끝이 아니다. 더 많은 상상력을 필요로 하는 것은 신발이다. 모르긴 해도 자신의 발보다 두 사이즈는 더 클 것이다. 검정색 가죽으로 된 구두인데 얼마나 오래 신었는지 걸을 때 발 등 쪽에 생기는 주름진 부분이 하얗게 색이 바래서 희고 검은 줄무늬를 만들었다.
뒤축은 반은 닳아 없어진 골동품 수준이다. 바깥쪽으로 비스듬히 닳아 걸을 때 좌우로 뒤뚱거리며 걷는다. 영락없는 아기오리다. 좌충우돌 힘겨웠던 그녀의 삶이 만들어준 걸음걸이일 것이다. 20년은 좋게 신었을 듯한 이 낡은 구두만 봐도 고달팠을 그녀의 인생을 짐작하고도 남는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는가? 이런 시설에서 살려면 적지 않은 돈이 든다. 변변한 옷 하나, 구두 한 켤레 살 형편이 안 되는 사람이 어떻게 입주했는지 의문이 생기지 않을 수가 없다. 그러나 아무리 궁금해도 회사 규정상 사적인 질문은 하지 못한다. 본인이나 가족이 말을 해주기 전에는 그냥 짐작만 할 뿐이다. 남편도 자식도 없는지 일주일에 두 번씩 거르지 않고 찾아오는 그녀의 조카만 있을 뿐 그 외의 방문자는 아무도 없었다. 조카는 아침과 저녁 두 끼를 같이 먹고 밤늦게 돌아가는데 점심과 저녁 식사 후엔 바에 앉아 카드 게임을 한다. 언제나 똑같다. 캐롤은 사뭇 진지하게 게임을 한다. 카드만 손에 쥐면 주변에서 불이 나도 모를 만큼 강한 집중력을 보인다. 자신의 손 안에 든 카드만 바라볼 뿐 상대방의 얼굴, 주변의 소음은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는다. 상대방이 무슨 패를 쥐었는지 뭘 하는지는 신경도 안 쓴다. 그것이 그녀가 살아온 방식이리라. 반면에 조카는 지나가는 사람들과 눈을 마주치고 연거푸 커피를 마시는가 하면 가끔 하품을 했다. 캐롤이 유일하게 좋아하는 놀이가 포커였고 조카는 이모를 위해 재미도 없는 카드 게임을 하고 가는 것이었다. 작은 키에 통통하게 살이 오른 50대 후반의 그녀는 모난 구석이라곤 찾아볼 수 없는 온화한 사람이다. 그녀 또한 언제나 소박한 차림을 하고 왔다. 예의가 바르고 푸근한 인상이 몇 년을 살아온 이웃 같다. 나는 캐롤의 내면만큼은 누구보다도 아름다운 사람일 거라 생각하고 있었지만 정말 뼛속까지 아름다운 사람이라는 걸 그녀의 조카 캐틀린으로부터 전해 듣고 알게 됐다.
6살이 되던 해에 캐롤은 교통사고로 부모님을 잃었다. 한 살 아래 여동생과 캐롤은 농장을 갖고 계셨던 할머니 손에 자라게 되었다. 할머니는 거칠고 냉정한 사람이었다. 자매는 끝없는 농장 일을 하며 외롭고 힘겨운 어린 시절을 보냈다. 두 사람은 무엇이든 함께했고 절대로 헤어지지 말고 같이 살자고 약속을 했다. 캐롤과 달리 키가 크고 예뻤던 동생은 19살이 되던 해에 결혼을 하고 농장을 떠나버렸다. 동생이 떠난 후 캐롤은 외로움과 끝없는 농장일로 지쳐 날마다 울었다고 한다. 누가 말했나? 불행은 혼자 오지 않는다고. 동생은 딸 하나를 낳고 폐렴으로 죽고 말았다. 동생의 남편은 아이를 캐롤에게 맡기고 떠나버렸고 그렇게 남겨진 딸이 캐틀린이다. 캐롤은 결혼도 하지 않고 혼자 몸으로 조카를 키웠다. 온타리오에 있는 농장을 떠나 에드먼턴으로, 에드먼턴에서 오카나간으로, 오카나간에서 밴쿠버로 옮겨다니며 온갖 허드렛 일을 다 했다. 친딸보다 더 지극한 정성과 희생으로 키웠다. 고아원에 보낼 생각은 단 한 번도 하지 않았다. 다행히도 캐틀린은 공부를 잘했고 착하고 성실해서 혼자 힘으로 대학을 졸업하고 회계사가 되었다. 그녀의 모습처럼 모나지 않고 둥글둥글한 성격이 그녀의 인생을 잘 굴러가도록 만들어 주었을 것이다. 캐틀린의 남편은 은행원인데 성실함에 반해 결혼을 했다. 아들 셋에 딸 하나, 그리고 손자가 다섯이다. 올여름엔 손자가 하나 더 생긴다며 기쁨을 감추지 않는 그녀가 참 예쁘다. 알아갈수록 예쁜 그녀가 깜짝 파티를 준비 중이다. 다가오는 3월이면 82세가 되는 캐롤의 생일엔 모든 가족이 다 모일 거라고 했다. 캐롤은 얼마나 많은 뷰티풀을 외칠지 벌써 상상이 간다. 자신이 누리는 모든 것이 이모 캐롤 덕분이라고 믿는 캐틀린과 자신이 살아야 할 이유와 희망이 조카 캐틀린이었다는 캐롤이 오늘도 보컬을 했다.
살아온 모습이 이럴진데 어찌 눈치나 보고 속임수를 쓸 수 있겠는가? 어디 생각이나 해봤겠는가? 남의 패는 관심도 없다. 그저 내 손에 들어온 패를 가지고 최선을 다한다. 그렇게 자신의 길을 갈 뿐이다. 캐틀린 또한 마찬가지다. 생활비 몇천 불 내준다고 생색을 내지도 아까워하지도 않는다. 검소하다기보다는 초라한 이모의 행색이 부끄럽지도 않다. 하품이 나와도 받은 사랑을 되돌려주듯 카드를 돌리고 시간은 금이기에 시간을 이모에게 바친다. 이 세상 모든 것이 변하고 사라져도 영원히 변하지 않는 황금빛 사랑을 써내려가는 두 여자. 그들은 몸으로 말한다. 흰 눈을 덮고서라도 반드시 봄은 오고 태양이 빛나는 한 꽃은 피어난다라고. 유리창을 닦는데 수선화 황금빛 얼굴이 자꾸만 웃는다. 나도 웃는다.